안녕하세요, 페앙기인입니다. 네, 이번에 구입한 제품은 이 에어로 헬멧도 아니고 이 오클리 고글도 아니고 바로 100%에서 나온 THE RACECRAFT MX 고글이라는 제품인데요. 이거 <coughs> 사실 제가 한참 오프 헬멧 쓸 때 이거 오클리 거를 샀었는데 크로바 모델을, 이게 너무 오래됐어요. 갖고 위에 스펀지도 다 해지고 이게 너무 낡아가지고 도저히 쓸 수가 없는 상황에서 그냥 갖고만 있다가 얼마 전에 이제 XR로 다시 임도도 가고 그러면서 친구한테 이제 에어로 헬멧을 조금 저렴한 걸로 구매를 했어요, 중고로. 이제 그러면서 이거 처음에 썼는데 이 <laughs> 스펀지가 막 눈에 들어오고 다니는데 여기가 막 바람 들어오면서 뽕뽕뽕뽕 뚫려가지고 뭐 이제 부품도 어디서 구하는지 모르겠고 뭐 tear-off 필름도 다 나가고 그래서 고민 고민을 하다가 이번에 또 제가 일단은 이제 뭐 나름 임도 다니는 건 XR100이지만 요즘 KTM 한참 좋아하고 있으니까 헬멧도 나름 이제 주황색이 많이 들어간 거고, 그래서 고글도 주황색 베이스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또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사실 이 제품을 보고, 그러니까 중고 미개봉 신품을 구매를 한 건데 원래는 이제 이 컬러가 아니고 다른 컬러가 올라왔는데 그분이 이제 제가 봤던 거는 다 팔렸다고 이제 요게 있다고 해서 저는 이 색깔도 좋다고 그래서 포장은 뭐 이런 식으로 아웃 케이스를 벗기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근데 이게 좀 걱정되는 게 제가 100%를 지금 산 이유가 에어로 에이비에이터랑 이게 되게 아구가 딱딱 맞는다고 해서 사긴 산 건데 이거는 에이비에이터가 아니에요. 그 에어로에서 좀 저렴한 모델이고 이제 친구가 쓰는 중고인데 이것도 이거 액션 캠 브라켓 박는다고 본드칠을 막 덕지덕지 해놔가지고 지금 이게 막 순간 접착제 흐르고 그래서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요. 그래갖고 좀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. 어쨌든 이게 에이비에이터랑은 아구가 딱 맞는다고 그랬는데 요거랑은 조금 이제 안 맞을까봐 좀 걱정이 됩니다. 이게 제가 알기로는 100%에서 이제 레이스크래프트가 최상위 모델로 알고 있고, 이게 이 RM 모델은 요 코 부분이 없는데 이게 에이비에이터는 얘가 좀 더 뾰족하거든요. 갖고 이게 딱 맞는 느낌이었는데 요거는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보시면 구성품은 이게 tear-off 필름이라고 이제 그 모토GP 같은 거 보시면은 선수들 그 쉴드 위에 필름 같은 거 있잖아요. 이제 그건데 요 위에 이제 여기 요 구멍에 껴갖고 쓰다가 이제 뭐 더러워지거나 흙 튀거나 그러면 이제 떼어서 쓰는 건데, 이거 같은 경우는 그걸 쓰고 했는데 이제 너무 다 쓰고 그 상태로 계속 써가지고 닳아서 좀 맛이 갔죠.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는 이제 미러가 달려 있는데요. 이제 클리어도 한 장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tear-off 필름 자리도 들어와 있고, 제가 사실 뭐 고글 브랜드가 많은데 100% 산 이유 중 하나가 요즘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. 갖고 부품 같은 거, 이거는 지금 이게 뭐 스폰지 갈고 뭐 그러려고 해도 뭐 어디서 지금 하는지를 제가 잘 몰라서 좀 구입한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. 근데 100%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지금 조금 많이 쓰시는 분들하고 정보도 어쨌든 좀 얻기가 수월한 것 같아서 100%로 구매를 했습니다. 약간 좀 생각보다 시야가 오클리가 시야 자체는 조금 더 넓은 느낌이긴 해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오클리는 전체적으로 라인이 다 둥글둥글 둥글둥글한 느낌인데 100%는 약간 각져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그럼 이제 여기 맞나 껴볼게요. 근데 안 맞으면은 약간 혼날 <laughs> 것 같은데, 이거 안 맞으니까 또 사야 되라고 하면은 정말 혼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조금 여유있게 늘려주고. 이게 제가 지금 액션캠 막 브라켓이랑 달려 있어가지고 일단 한번 대볼게요. 아, 이게 살짝 코가 걸리긴 하네요. 이게 안에 들어가서 썼다 먹었다 할 때 살짝 걸리는 느낌은 있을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는 약간 걸릴 것 같긴 한데 코마개는 뭐 뗄 수 있는 거니까 선택적인 거니까 저희 껴보겠습니다. 야! 이렇게 끼면은 아주 깔은 기똥차게 어울립니다. 아주 헬멧이 더 고급져 보이는 그 느낌을 가지게 됐어요. 이제 한번, 이게 사실 오프 헬멧에 막 이런 거 세나 브라켓 같은 거 덕지덕지 다는 거 약간 대부분 이해 못 하실 텐데 저는 여기 생활차라 써보겠습니다.
이게 고글을 낀 상태로 헬멧을 써도 되게 편하네요. 그리고 빼는 것도 이거 막상 쓰고 하니까 요 부분이 살짝 걸리긴 하는데 이게 에이비에이터랑은 딱 맞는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이게 요 코 부분이 안으로 안 들어오고 위로 덮어도 이렇게 써도 될 것 같은데? 잘 모르겠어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아니면 이걸 떼도 괜찮을 것 같고, 근데 떼면은 좀 맛이 안 나. 이게 이거 접착제로 그냥 붙여버리고 싶다. 이게 에이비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 윗부분을 뗄 수가 있었거든요. 그랬었는데 이게 저가 모델이라서 그거까지는 좀 힘든 것 같고, 떼면은 이런 느낌. 요거 따로 뗄 수 있고, 구성품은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는 다시 껴볼게요. 제가 저도 고글을 많이 써본 건 아니고, 이게 듀얼 헬멧 같은 거 쓰면은 숨차고 그래가지고 저는 그렇게 막 거의 임도 정도 타는 수준인데, 숨차고 그런 것 때문에 그냥 그 다음 간지 멋으로 이쁘니까 오프 헬멧들이 컬러풀하고. 어우씨, 이게 보여주면서 껴야 되는데 제가 이거를 처음, 이거 사실 빠지는 상황을 생각을 안 하고 꼈다가 사실 망한 것 같은데, 천천히 끼면 되겠지만 되게 지리한 영상이 나오겠죠? 아우, 지문이 그새 한참 묻었네. 네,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. 암튼 헬멧이 이거 저 엄청 싸게 주고 샀거든요. 제일 싼 모델이라서. 근데 솔직히 헬멧은, 오프 헬멧은 일단 한동안은 이걸 그냥 쓸 것 같아요. 워낙 막 쓸 용도고, 이거 이제 너무 막 써가지고 팔지도 못해가지고 그냥 쓰게 될 것 같습니다. 와, 헬멧 플라스틱이 다 일어났네. 네, 아무튼 이게 100% THE RACECRAFT MX 고글, 사용기까지는 아니고 오픈 케이스 간단하게 이제 구성품 어딨나 한번 알아보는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